프로야구 포스트시즌, 가을야구가 한창인 가운데 한화 이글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플레이오프 경기 티켓에 웃돈을 얹어 되파는 암표 거래가 기승입니다. 티켓 재판매 플랫폼에는 내일과 모레 열리는 플레이오프 일, 이 차전 경기 티켓이 인기 티켓 일 위로 올라와 있고 티켓 판매 글만 수백 건입니다. 정가 오만 오천 원대인 내야 지정석 A는 이십만 원대, 정가 구만 원인 중앙 탁자석은 오십만 원대를 호가합니다. 네다섯 배가 넘는 웃돈이 붙은 셈입니다. 심지어 휠체어 장애인 좌석조차 암표 거래 대상이 되고 있는데요. 티켓 예매 시 비장애인 휠체어 이용자는 발권 불가, 입장 시 증빙서류 확인이라는 안내 문구가 명시돼 있는데도 정가가 만 오천 원인 장애인 외야 지정석은 현재 육만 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국민체육진흥법은 입장권을 상습 또는 영업으로 정가보다 비싸게 팔거나 알선하는 행위를 부정판매로 규정하고 이를 처벌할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화체육관광부 자료를 보면 프로스포츠 온라인 암표 의심 사례는 최근 오 년 새에 사십일 배나 폭증했지만 예매 취소나 경고 조치가 내려진 제재는 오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매년 있는 암표상을 말로만 단속 강화하겠다고 한다. 휠체어석까지 암표 거래되다니 도가 지나치다. 사람이 손으로 티켓 잡기는 힘들다는 누리꾼들의 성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구경찰청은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해 야구 경기 입장권을 예매한 뒤 부정 판매한 혐의로 사십 대 A씨를 검거했습니다. A씨는 지난달부터 최근까지 지정된 명령을 자동으로 반복 입력하는 매크로 프로그램으로 삼성 라이온즈 홈경기 티켓 백삼십여 매를 예매한 뒤 웃돈을 받고 판매해 이백만 원 상당의 부당 수익을 얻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A씨 외에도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한 다른 의심 거래 정황을 포착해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프로야구가 폭염 속에서도 뜨거운 흥행을 이어가며 전반기에 역대 최다인 칠백오십만 명을 동원하는 신기원을 열었습니다. 스물네 경기 연속 매진 신기록을 쓰며 삼십삼 년 만에 전반기 일 위에 오른 한화. 엘지, 롯데, 기아, 이른바 엘롯기까지 상위권에 오르며 흥행에 불이 붙었는데요. 전반기에 역대 최다 칠백오십팔만 명을 동원하는 새 역사를 썼습니다. 오늘 퓨처스리그 올스타전과 홈런 더비에 이어 내일은 최고의 별들이 총출동하는 축제장이 열릴 예정입니다. 뜨거운 인기 속에 암표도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한 티켓 거래 사이트에 무려 천 건이 넘는 암표가 올라갔는데 정가 구만 팔천 원짜리 티켓이 무려 칠십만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사기 피해까지 속출해 팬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요즘 야구 볼맛 난다 하시는 대전 분들 많으십니다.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가 매진 신기록을 세우며 흥행 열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열기만큼이나 정가 판매를 내세운 입장권 거래 사기가 극성이라고 합니다. 박연선 기자입니다.
독수리가 다시 날아올라서 이 위 자리에 복귀합니다.
새구장 개장 효과에 리그 선두권 성적에 힘입어 한화 이글스는 케이비오 최고인 스물한 경기 연속 홈 매진 기록을 세우며 연일 만원 관중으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입장권 예매는 어렵고 웃돈을 얹은 암표까지 성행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을 노린 중고거래 사기까지 판치고 있습니다. 충북 청주에 사는 A씨는 최근 중고거래 플랫폼에서 구하기 힘든 한화생명 볼파크 내야 중앙탁자석 두 매를 정가에 양도한다는 글을 보고 거래에 나섰습니다. 판매자는 채팅방을 통해 실명과 예매 번호 등을 보여줬고 A씨는 거래 사이트에서 공개한 판매자의 좋은 거래 실적을 보고 의심 없이 십만 원을 송금했습니다. 하지만 경기 당일이 되자 판매자의 글과 계정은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정가양도기도 하고 자리도 괜찮고 온도도 높았고 사기를 이렇게 치는 게 간단하고 이렇게 쉬운 일이었나 그런 생각이.
경기 성남에 사는 B씨도 비슷한 중고거래 피해를 봤습니다. 지난 십칠 일 한화 경기 내야석 네 자리를 이십삼만 원에 할인해 판다는 글을 보고 돈을 보냈지만 판매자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시간만 끌다 잠적했습니다.
더치트 사이트에 조회를 해봤는데 거기에도 뭐 별다른 사항이 나오지 않았고요. 계속 대응을 해주면서 안심을 시켜줬거든요.
이달 초부터 집중된 한화 입장권 거래 사기만 수십 건에 이르는 상황으로 물건 종류에 상관없이 선입금 중고거래는 무조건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KBS 뉴스 박연선입니다.
프로야구 포스트시즌, 가을야구가 한창인 가운데 한화 이글스와 삼성 라이온즈의 플레이오프 경기 티켓에 웃돈을 얹어 되파는 암표 거래가 기승입니다. 티켓 재판매 플랫폼에는 내일과 모레 열리는 플레이오프 일, 이 차전 경기 티켓이 인기 티켓 일 위로 올라와 있고 티켓 판매 글만 수백 건입니다. 정가 오만 오천 원대인 내야 진영석 A는 이십만 원대, 정가 구만 원인 중앙 탁자석은 오십만 원대를 호가합니다. 네다섯 배가 넘는 웃돈이 붙은 셈입니다. 심지어 휠체어 장애인 좌석조차 암표 거래 대상이 되고 있는데요. 티켓 예매 시 비장애인 휠체어 이용자는 발권 불가, 입장 시 증빙서류 확인이라는 안내 문구가 명시돼 있는데도 정가가 만 오천 원인 장애인 외야 지정석은 현재 육만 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국민체육진흥법은 입장권을 상습 또는 영업으로 정가보다 비싸게 팔거나 알선하는 행위를 부정판매로 규정하고 이를 처벌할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화체육관광부 자료를 보면 프로스포츠 온라인 암표 의심 사례는 최근 오 년 새에 사십일 배나 폭증했지만 예매 취소나 경고 조치가 내려진 제재는 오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매년 있는 암표상을 말로만 단속 강화하겠다고 한다. 휠체어석까지 암표 거래되다니 도가 지나치다. 사람이 손으로 티켓 잡기는 힘들다는 누리꾼들의 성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구경찰청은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해 야구 경기 입장권을 예매한 뒤 부정 판매한 혐의로 사십 대 A씨를 검거했습니다. A씨는 지난달부터 최근까지 지정된 명령을 자동으로 반복 입력하는 매크로 프로그램으로 삼성 라이온즈 홈경기 티켓 백삼십여 매를 예매한 뒤 웃돈을 받고 판매해 이백만 원 상당의 부당 수익을 얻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A씨 외에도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한 다른 의심 거래 정황을 포착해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프로야구가 폭염 속에서도 뜨거운 흥행을 이어가며 전반기에 역대 최다인 칠백오십만 명을 동원하는 신기원을 열었습니다. 스물네 경기 연속 매진 신기록을 쓰며 삼십삼 년 만에 전반기 일 위에 오른 한화. 엘지, 롯데, 기아, 이른바 엘롯기까지 상위권에 오르며 흥행에 불이 붙었는데요. 전반기에 역대 최다 칠백오십팔만 명을 동원하는 새 역사를 썼습니다. 오늘 퓨처스리그 올스타전과 홈런 더비에 이어 내일은 최고의 별들이 총출동하는 축제장이 열릴 예정입니다. 뜨거운 인기 속에 암표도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한 티켓 거래 사이트에 무려 천 건이 넘는 암표가 올라갔는데 정가 구만 팔천 원짜리 티켓이 무려 칠십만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사기 피해까지 속출해 팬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요즘 야구 볼맛 난다 하시는 대전 분들 많으십니다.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가 매진 신기록을 세우며 흥행 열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열기만큼이나 정가 판매를 내세운 입장권 거래 사기가 극성이라고 합니다. 박연성 기자입니다.
독수리가 다시 날아올라서 이 위 자리에 복귀합니다.
새구장 개장 효과에 리그 선두권 성적에 힘입어 한화 이글스는 케이비오 최고인 스물한 경기 연속 홈 매진 기록을 세우며 연일 만원 관중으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입장권 예매는 어렵고 웃돈을 얹은 암표까지 성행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을 노린 중고거래 사기까지 판치고 있습니다. 충북 청주에 사는 A씨는 최근 중고거래 플랫폼에서 구하기 힘든 한화생명 볼파크 내야 중앙탁자석 두 매를 정가에 양도한다는 글을 보고 거래에 나섰습니다. 판매자는 채팅방을 통해 실명과 예매 번호 등을 보여줬고 A씨는 거래 사이트에서 공개한 판매자의 좋은 거래 실적을 보고 의심 없이 십만 원을 송금했습니다. 하지만 경기 당일이 되자 판매자의 글과 계정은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정가양도기도 하고 자리도 괜찮고 온도도 높았고 사기를 이렇게 치는 게 간단하고 이렇게 쉬운 일이었나 그런 생각이.
경기 성남에 사는 B씨도 비슷한 중고거래 피해를 봤습니다. 지난 십칠 일 한화 경기 내야석 네 자리를 이십삼만 원에 할인해 판다는 글을 보고 돈을 보냈지만 판매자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시간만 끌다 잠적했습니다.
더치트 사이트에 조회를 해봤는데 거기에도 뭐 별다른 사항이 나오지 않았고요. 계속 대응을 해주면서 안심을 시켜줬거든요.
이달 초부터 집중된 한화 입장권 거래 사기만 수십 건에 이르는 상황으로 물건 종류에 상관없이 선입금 중고거래는 무조건 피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KBS 뉴스 박연선입니다.